야, 남친아, 일로 와봐. 같이 먹자. 순대. 어, 왜 오뎅이 왜 두 개 나와? 아니, 나 오뎅 두 개 안 시켰는데? 오뎅 왜 두 개 와? 어, 이거 이따 먹어야겠다. 서비스로 오뎅을 하나 더 준다고요? 이거는 국물 Tteokbokki. 국물 Tteokbokki. 맛있겠지? 일단 잘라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Tteokbokki. 영수증? 허! 내가 두 개 시켰네. 부산 어묵 두 개. 난 낱개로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낱개로 오는 줄 알았는데 한 통이었구나. 짜증나네. 일단 오빠들 죠스떡볶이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양이 많다고? 근데 여기 양이 많아요. 맛있겠죠? 소금을, 소금을 어디다가 부어줬지?
방에 있는 남친도 나와서 같이 먹어도 됨.
야, 남친아, 일로 와봐. 같이 먹자. 어딨어, 내 남친? 일로 와봐. 같이 먹자. 없어. 와, 진짜 맛있겠다. 오빠들, 유주 죠스떡볶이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순대는 간 아니야? 난 간 좋아해. 뭔가 고소해서 맛있어. 아니, Tteokbokki 먹고 있는데 곱창과 오돌뼈는 갑자기 왜 나오는 거야? 응? 음, 진짜 맛있어. 근데 그거 알아요? 순대 찍어 먹는 거 소금 찍어 먹는 데도 있고 된장 찍어 먹는 데, 예, 쌈장 찍어 먹는 데도 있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데도 있다? 근데 나는 다 맛있어. 지역마다 다 다르던데?
Tteokbokki는 어때 맛이?
Tteokbokki 먹어볼게, 오빠. 이건 국물 떡볶이라서 이렇게 수저로 떠야 돼, 이렇게. 근데 뜨거워가지고 호호 불어서 먹어야 돼. 음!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와우. 어우, 뜨거. 오뎅도 먹어볼게요.
음! 아, 맛있다.
그렇구나. 다 맛 있구낭. 다 각각 맛보았으니 고마 젓가락 내려놓고요.
음. 아, 왜?
상 아직 안 치우고 뭐해요. 방제 바꿔야겠네.